이번 주 갓 데뷔한 따끈한 신인 아이돌 그룹과 함께합니다.
호랑아, 예전에 가수였다며.
좋아 그래요. 일합시다.
신태호 씨, 유리문 깨고 보람마트 왜 들어갔어요?
아, 근데 유리문은 진짜 저 아니에요.
어? 저거 우리 마트 같은데?
보람마트?
신태호, 네가 여기는 왜 왔냐?
어떻게 오 년 만에 보는 데가 경찰서냐?
노상 방면이?
야!
화재 목격자로 연락 주셨죠? 뭐야?
목격자로 부른 거 아닌데요? 소유자로 부른 건데?
제가 뭘 소유했다고요?
소유자가 한 명이 아닌데?
이거 완전 로또야.
아휴, 로또라니요? 우리가 오 년간 활동한 대가로 정산받은 거지.
독촉, 압류?
마트 새 주인이 누굽니까? 예?
이게 다 얼마야? 세금 어떻게?
나머지 소유주도 불러드리자.
짜잔! 마트 소유주 어, 쭈니 제이의 브이로그.
고추장이냐?
나 패션 셀럽이야.
어!
여기는 그대로요. 와보니까 편하냐?
고민도 안 하고 한국에 온 거 형들이랑 같이 일하고 싶어서예요. 우리 이제 헤어지지 말고 오래오래 다 같이 일해요.
새로운 알바생이에요? 알바 몇 일 차예요? 제가 보람마트 알바만 칠 년 차거든요. 마트 업무의 꽃은 포스기예요.
마트가 날라가?
그 당장 외상값 갚아요.
그동안 마트에 밀려있는 세금, 외상값.
빚센 까고 야반도주 하려고?
이 사기꾼아!
그거 안 갚으면 가게 압류야.
어차피 장사할 줄도 모르고 생각도 없는 놈들이에요.
최대한 빨리 마트 팔아서 우리 다 같이 수익 나눠 갖자.
그 전에 압류당하게 생겼구만.
압, 압류?
너 이제 리더 아니야. 왜 네가 결정해?
뭘 말로 하고 자빠졌어. 누가 뒤지나 결판 내자고.
장사하자. 체면이고 나발이고 장사해서 돈 벌자는 거야.
아니, 태호 얘기대로 하루 장사해서 돈 벌어보는 거야.
마트 팔자. 우리 그동안 보람마트가 아니어도 잘 살았잖아.
해보고 아니면 호랑이 얘기대로 장사 쪽내.
일하다가 알아보는 사람이라도 있으면.
썬더보이즈 누가 알아?
양측 주장에 대한 판결은?
최 사장 꿈이 중장비 기사라던데 돈도 날리고 꿈도 날리겠네요.
야, 배신이라도 한 것처럼 얘기한다?
아니 나는 쉽게 고향 못 가. 네가 그러고도 친구야?
우리 서로 괜히 상처 주는 말 하지 마요.
다 그만하고 각자 솔로 활동해.
그래, 다 내 잘못이야. 난 아무래도 장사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.
아, 형들 진짜 왜 이래요?
스물아홉 이 나이에 저희 다섯 명이 험하고 어렵고 안 해본 뭔가에 도전을 한다면 잘 할 수 있을까요?
우르르 쾅쾅! 우르르 쾅쾅!